오늘은 보각사법담 스님의 술술 풀리는 소원성취하기 시즌2를 대구 법왕사 백고자 법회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법문 주제는 천일기도의 공덕에 관해서 45분간 뜨거운 열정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천일기도의 공덕 3년인데 여러분들의 운명을 완전히 개운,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100일 기도만 간절하게 해도 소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하물며 천일 기도는 3년의 시간인데 여러분들이 법담 스님하고 같이 천일 기도 저번 달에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3년간 열심히 기도를 하면 여러분들의 운명을, 법담 스님은 1년 6개월 만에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3년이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꿀 수가 있고, BTN 무상사, BTN 부처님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3년 이상 최소한 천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BTN 부처님, BTN TV를 시청하고 하시면 좋은 결과 또 바라시는 소구소망이 염원하리라 소승이 확신합니다. 그래서 천일 기도의 공덕. 그러면 조금 전에 어떤 신도님이 스님 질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백고자 법회를 대구 법왕사에서 하는데 그 뜻이 뭡니까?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맞죠? 백고자라고도 하고 백고자 법회라고도 하고 인왕 백고자 도장이라고도 하는데, 신라시대 때 아주 흥행했던 국가적인 불교 행사의 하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인왕 백고자 도장, 백고자 이래 안 하고 백고자 법회라고 이래 합니다. 그래서 백고자 법회라는 것은 100일 동안 전국에 100명의 대덕 큰 스님들을 모셔가지고 국가의 안녕과 국가의 발전과 또 백성들의, 신라시대 때부터 유행했으니까 백성들의 국태민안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했던 대법회가 백고자 대법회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나라를 지키고 국민을 지키고 백성을 지키자는 호국 정신이 깃들어져 있는 겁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나라의 평안과 백성의 고통을 구제하기 위해서 100개의 사자자리를 100개의 사자자를 만들어서 100명의 대덕 큰 스님들을 모시고 100일 동안 집중적으로 기도하고 설법하게 하는 산림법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20세기 들어와서는 최초로 대구 법왕사에서 법왕사 주의스님께서, 앉아 계신 주의스님께서 백고자 법회를 부활을 시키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법담 스님은 전국으로 다니면서, 전국으로 다니는 것도 오전에는 못 다녀요. 예. 오후 일정 잡아가지고 전국으로 다니면서 강의하고 법문하고 있는데, 그러면 기도의 공덕, 천일 기도라는 것이 기도 아닙니까? 선생님 맞습니까? 예. 그래서 천일 기도라는 것이 바로 기도인데, 그러면 기도의 공덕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첫째, 기도는 나의 마음을 착하게 합니다. 예, 오늘 대답 참 잘합니다. 예. 둘째, 기도는 나의 업장을 녹여줍니다. 저 기도해도 기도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끝까지 하다 보면 업장은 녹고 소원이 이루어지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멀리서 찾지 말고 가까이서 법담스님 보면 되잖아요. 성공하는 스님하고 같이 기도하고, 성공하는 도량, 백고자 법회 도량, 법왕사에서 같이 기도하면 여러분들은 술술 풀리라 확신합니다. 자, 기도의 공덕. 자, 몇 번째까지 했습니까? 두 번째. 자, 기도의 공덕. 세 번째. 자, 기도는 간절하게 하는 기도는 소원을 성취시켜준다. 간절하게 하는 기도는 소원을 성취시켜줍니다. 법담 스님이 우리 불자님들 위해서 간절하게 하는 기도는 소원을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세 번째고, 네 번째, 기도는 나를 행복하게 합니다. 여러분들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기도는 나를 행복하게 하고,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면 사람이 참 행복해져요. 그리고 마음이 흐뭇해지고 더 이상 바랄 것 없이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즐거워지고, 또 기도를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기고 또 행복하고 웃음이 납니다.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절에 와서 기도를 하더라도 밝은 미소를 머금고 기도를 해야 돼요. 따라하세요. 월요일은 원래 없고 화요일은 화가 나도 웃고, 수요일은 수시로 웃고, 목요일은 목이 터져라 웃고, 금요일은 금방 웃고 또 웃고, 토요일은 토실토실하게 웃고, 일요일은 일 없어서 웃는다. 행복하기 때문에 웃는 것이 아니라 웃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다. 설명 맞습니까? 예. 그러면 이 박수 소리가 뜨거운 관계로 제가 여러분들 재미난 이야기 한 가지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대구고 또 법담 스님도 경상도 사나인데 전라도에서도 한 6개월 살다가 서울에서도 한 1년 살다가 충청도에서도 한 2년 살다가, 예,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예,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예, 전국구가 제 고향입니다. 그래서 서울 신혼부부랑 경상도 신혼부부랑 제주도로, 요즘 제주도로 신혼여행 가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멀리 가지 말고 제주도가 세계 7대 절경에 속합니다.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제주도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우리의 그것을 소중한 것이 모릅니다. 그래서 제주도로 신혼여행을 갔어요, 이분들이. 그래서 경상도 신혼부부, 서울 신혼부부가 제주도로 갔는데 반팔 차림으로, 아내는 반팔 차림으로 남편은 마이를 입고 이렇게 데이트도 하고 신혼여행도 같이 다니고 했는데 저녁이 되었습니다. 저녁이 돼가지고 그 바닷가, 제주도 바닷가 바람이 추운 거예요. 그래서 추우니까 서울 신부가 서울 신랑에게 서울말로 자기 나 추워. 이것을 들은 서울 신랑이 그래? 자기 추워? 그럼 내가 안 춥게 해줄게 하면서 마이를 탁 벗어가지고 서울 신부에게 입혀준 거예요. 이것을 본 경상도 신부가 경상도 신랑에게 보이소 보이소 이렇게, 경상도 남자들 좀 무뚝뚝하지 않습니까? 와 이런 거예요. 지 좀 보이소. 그래 와. 경상도 신부가 경상도 신랑에게 서방님네 지 많이 추워해. 그것을 들은 경상도 신랑이 봐라, 니만 춥나 나도 춥다.
야, 그것을 본 서울 신부가 이제 서울 신랑에 이제 밤하늘이니까 밤바닷가니까 저녁에 별이 뜰 거 아닙니까? 그죠? 별이 딱 뜨니까 서울 신부가 서울 신랑에게 자기 자기 밤하늘의 별이 너무 아름다워 이런 거예요. 그것을 들은 서울 신랑이 그래, 저 큰 별은 나의 별이고 그 다음 별은 당신 별이고 저 가운데 조그만 별은 10개월 후에 태어날 우리 아기 별이야. 그것을 본 경상도 신부가 경상도 신랑에게 보이소 보이소 또 와 이런 겁니다. 밤하늘의 별이 너무 아름답지예. 그것을 들은 경상도 신랑이 봐라, 별이 니 보마라 카드나. <laughs> 그 잠시 후에 여러분들 영화 러브스토리 알죠? 러브스토리. 러브스토리 하면 남자가 사랑하는 여인을 잡으러 가다 못 잡고 넘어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서울 신부가 서울 신랑에게 자기 자기 나 잡아봐라 이런 거예요. 그러면서 도망가는 거예요. 남편이 잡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잡을 수 있죠. 남자 걸음이 빠르잖아요. 잡을 수 있는데도 잡으러 가는 척 하다가 넘어지면서 자기 자기 너무 빨라. 자기 너무 빨라 못 잡겠어. 이래가지고 러브스토리 한 장면을 연출하는 거예요. 다 그 신혼부부들의 로망 아닙니까? 그것을 본 경상도 신부가 경상도 신랑에게 보이소 보이소 또 니 와 그러노? 치 좀 잡아 보이소 한 도망가는 거예요. 그것을 들은 경상도 신랑이 그래 잡아보라고 니 그 안 쓰나 잡히면 잡아 저기 본데. 짧은 세상 우리 웃고 삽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